네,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불 좀 켜주실 수 있을까요, 영사 씨? 네, 저희 카메라 이거 핸드폰 이 플래시들은 약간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둡지만 저희 무대 인사 일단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부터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저희 영화 온 가족이 정말 즐겁게 볼 수 있게 만들었는데 오늘 보시면서 많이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완전히 무해하고 그런 건강한 또 재미가 영화 전반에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 그런 휴먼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마음은 활짝 열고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보실 수 있도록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마존 활명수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배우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계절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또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또 희망과 또 사랑과 우정 같은 것들 따뜻한 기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매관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대구 시민분들이 진짜 너무 뜨겁게 저희를 맞이해 주시고 계셔서 지금 저희가 정말로 되려 힘이 많이 납니다. 이게 극장에 좀 사람들이 좀 뜸한 이 시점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요. 진짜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반응 때문에 저희가 힘이 떨어지지 않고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아마존 활명수 위해서 많이 이렇게 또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심조심히 영화 보시고 잘 돌아가시고 진짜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현영입니다. <laughs> 아, 진짜 대구에 와서 이렇게 오히려 좀 좋은 기운을 얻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반가워해주시고 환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영화를 꼭 끝까지, 끝까지 보셔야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오늘 영화 보면서 마음속에 있었던 어떤 걱정이나 근심 그냥 다 내려놓으시고요. 기꺼이 마음껏 막 웃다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오정환 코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거의 뭐, 빈자리가 거의 안 보이네요. 네. 네, 제 눈엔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신 분들이 계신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근데, 반면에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지금 당장 주머니에 있는 핸드폰을 꺼내서, 저희가 포즈를 취해야 되니까 단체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포즈 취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반응 더 해주셔도 돼요. 네. 좋습니다. 아, 저희가 또 뒷모습이 되게 예쁘거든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모습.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들은 집에 가서 혼자 몰래 보지 마시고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소문내 주시면 저희 아마존 활명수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셀카 찍고 싶어요? 네, 그래요. 그럼 저희가